저가 매수 비트코인 5% 급등, 4만2000달러 회복.
38,000달러 선까지 떨어졌던 비트코인이 다시 42,000달러를 회복했다. 이는 저가 매수가 유입됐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27일 오전 8시 10분 현재 글로벌 코인 시황 중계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비트코인은 24시간 전보다 5.02% 급등한 41,939달러를 기록하고 있다. 이날 비트코인은 최고 42,209달러, 최저 39,825달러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다. 한때 42,000달러를 회복한 것. 비트코인이 42,000달러를 회복한 것은 1월 19일 이후 처음이다. 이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승인 이래 급락했던 비트코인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됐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비트코인은 지난 10일 SEC의 비트코인 ETF 허용 직후 48,000선을 돌파했다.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며 38,000달러 선까지 밀렸었다. 비트코인이 38,000달러 선에서 바닥을 다지고 42,000달러를 회복함에 따라 추가 랠리가 지속될지 여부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미국 정부가 가상자산 마약거래 다크웹 실크로드에서 압수한 약 1억 1,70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처분한다고 밝혔다. 25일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실크로드에서 마약을 판매한 일당으로부터 몰수한 1억 1,700만 달러 상당의 2,875바이트 TC를 처분한다. 압수 당시 BTC의 가치는 1,330억 달러에 달했다. 미 법무부는 앞서 지난 2018년 다크웹 실크로드에서 항불안제로 사용되는 자낙스정을 불법적으로 판매한 혐의로 라이언 파라스를 기소했다. 파라스의 유죄가 인정되면서 미 정부는 파라스가 마약 불법 거래를 통해 얻은 2,875개의 BTC를 몰수했다. 대량의 BTC 매각이 예정되면서 시장에선 가격 하락 우려가 커지고 있다. 그간 몰수된 가상자산의 대량 처분은 가상자산 시장 주요 하락 요인으로 작용해왔다. 비트코인 금융서비스 기업 스완 비트코인이 채굴사업부 스완 마이닝을 공개했다. 26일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스완 비트코인은 4.5 해시레이트 용량을 갖춘 스완 마이닝을 공개했다. 해시레이트는 가상자산을 채굴하는 채굴자들의 평균 연산 속도로 채굴 능력 지표로 활용된다. 스완 마이닝은 지난해 출범했지만 주문형 반도체 채굴기의 가격 변동을 우려해 비밀리에 운영한 것으로 알려졌다. ASIC 채굴기는 채굴만을 목적으로 생산되는 특수기계다. 스완 마이닝은 그동안 채굴장 7곳에서 750개 이상의 BTC를 채굴했다. 스완 마이닝은 오는 3월까지 해시레이트를 8이즈까지 높여 채굴 능력을 강화할 예정이다. 라파 자구리 스완 비트코인 최고 투자 책임자는 스완 마이닝 투자자는 BTC 채굴 이익에 대한 우선권을 대가로 자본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다. 스완 마이닝은 지금까지 기관 투자가에게서 1억 달러 상당의 자금을 지원받았으며 스완 비트코인은 지난해 2억 500만 달러의 투자금을 유치했다. 자구리 CIO는 1년 내 미국 증시 상장을 목표로 추가 자금 조달을 계획 중이라고 덧붙였다. 비트코인 ATM의 보안 취약점이 뒤늦게 알려졌다. 25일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보안업체 아이오액티브 연구팀은 비트코인 ATM 업체 라마수가 생산한 ATM 기기의 보안 취약점을 발견했다. 군터 올만 아이오액티브 최고 기술 책임자는 해커가 보안 취약점을 뚫어 기기를 완전히 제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밝혔다. 해커가 기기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체가 성공적으로 진행된 것처럼 화면에 표시한 후 금액의 일부를 빼돌리는 등의 수법도 가능하다.
가브리엘 곤잘레스 아이오액티브 하드웨어 보안 책임자는 이외에도 여러 방법으로 악용될 수 있으며 ATM이 방치되고 있다면 피해가 더 심각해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나마수는 해당 취약점이 발견되자마자 시스템 수정 작업을 진행했다. 나마수는 ATM 가맹점의 보안 패치를 배포해 수정사항을 반영했다고 밝혔다. 앞으로 가상자산과 인공지능의 에너지 사용량이 증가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26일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국제에너지기구는 보고서를 통해 오는 2026년 가상자산 채굴 AI의 에너지 소비가 지난 2022년보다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다. 1TWh는 미국에서 7만 개의 가구가 1년 동안 사용하는 전력량이다. 지난 2022년 가상자산 채굴 AI의 에너지 소비가 세계 전력 소비에서 차지한 비율은 2.4%다. 지난해 가상자산 채굴에 사용된 전력량은 130TWh로 비트코인 채굴이 120TWh를 차지했다. IEA는 2년 뒤 가상자산 채굴에 소비되는 전력량이 160TWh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IEA는 가상자산 AI가 세계 에너지 소비에서 적은 비중을 차지했음에도 에너지 과잉 소비자라고 지적했다. IEA는 BTC 채굴 에너지를 절약해도 알트코인 채굴 작업의 증가로 상쇄된다고 설명했다. 다만 채굴 전력 소비를 마냥 부정적으로 바라보진 않았다. 현재 BTC 채굴의 54.5%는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BTC 채굴 기업은 오는 4월 예정된 반감기를 앞두고 채굴 활동을 늘리고 있다. 미국 BTC 채굴 기업 사이퍼마이닝은 지난 4일 세계 2위 BTC 채굴기 제조사 카난과 16,700대의 채굴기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 지난해 11월에는 스테이블 코인 유스트 발행사 테더가 가상자산 채굴에 5억 달러를 투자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의 일일 유출액이 이틀 연속 둔화세를 보이고 있다. 25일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지난 24일 GBTC 1일 유출액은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 전환 이후 최저치인 4억 2,900만 달러를 기록했다. 지난 22일 유출액에 비해 33% 적은 규모다. JP모건은 GBTC 매도세가 끝나간다며 이에 따라 비트코인 하방 압력도 대부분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블록체인 분석업체 아캄 인텔리전스는 자사가 제공하는 GBTC 유출액 데이터가 실제 유출액보다 과다하게 해석될 소지가 있다고 경고했다. 아캄 인텔리전스는 그레이스케일이 코인베이스 프라임이 아닌 새로운 GBTC custody 주소들로 전송하는 BTC도 있다며 GBTC에서 이동된 모든 BTC가 매도된 것은 아니라는 뜻이라고 설명했다. GBTC 유출액은 현물 ETF 전환 후 9거래일 만에 10만 6,092 BTC에 달했다. 같은 기간 여타 BTC 현물 ETF 상품으로 유입된 자금은 늘면서 GBTC 투자자가 수수료가 낮은 상품으로 옮겨갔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2억 4,900만 달러, 비트와이즈와 프랭클린은 각각 2천만 달러, 1,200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했다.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mainnet 통합 향방을 가를 운명의 날이 다가왔다. 두 블록체인 재단은 26일 오후 mainnet 통합 안건에 대한 각 재단 거버넌스 카운슬 구성원의 찬반 의견을 묻는 투표를 시작한다. 투표를 앞두고 핀시아 커뮤니티의 반대 여론이 거세지면서 양측은 전날까지 막바지 설득에 나섰지만 투표 가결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하다. 각 재단에서 실시하는 투표에서 모두 찬성이 과반을 넘어야 하는데 핀시아 GC 가운데 라인 관계사와 찬성 의사를 밝힌 굿갱레스의 voting power를 모두 합쳐도 이날 오전 11시 기준 44%에 그치기 때문이다.
26일 업계에 따르면 클레이튼 핀시아 재단은 이날 오후 2시 6분 mainnet 통합 안건에 대한 투표를 실시한다. 투표는 내달 2일까지 두 재단 GC 구성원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양쪽 모두 찬성이 과반을 넘을 경우 mainnet 통합이 이어진다. 두 재단은 투표 전날인 25일 오후 8시 클레이튼 핀시아 통합 생태계 관련 마지막 질의응답을 진행했다. 이날 질의응답 시간엔 핀시아 커뮤니티에서 제기한 불만을 반영한 다방면의 지원책이 발표됐다. Mainnet 통합 반대 의견이 거센 상서 개인 홀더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주는 방향이다. 우선 두 mainnet 통합으로 생길 새 재단은 신규 토큰 PDT 8천만 개를 on-chain 기여자 보상으로 할당한다. Mainnet 통합이 가결될 경우 핀시아 GC 구성원의 상서를 위임해 간접적으로 투표에 참여한 홀더들이 해당 물량을 나눠갖게 된다. 핀시아 GC 구성원 가운데 개인 홀더들의 위임 수량이 많은 3봇에 PDT 4천만 개를 추가로 지원한다. 또 새로운 생태계에선 모든 GC 구성원들이 개인 홀더의 투표를 위임하는 기능을 제공하도록 해 이에 대한 가중치를 부여하겠다고 밝혔다. 코스모스 기반의 핀시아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들에겐 통합 블록체인 이동 지원 물량도 제공한다. 다만 1148의 PDT 대 상서 교환 비율은 그대로 유지된다. 이 같은 지원책이 발표되자 핀시아 voting power 약 15%를 보유한 국갱랩스는 mainnet 통합 찬성 쪽으로 입장을 선회했다. 클레이튼 재단 관계자는 전날 질의응답 이후 국갱랩스가 mainnet 통합 찬성 의사를 밝히는 등 투표를 앞두고 핀시아 구성원들과 충분한 논의가 이뤄졌다고 생각한다며 클레이튼 GC 역시 mainnet 통합에 대해 찬성 기조가 여전하다고 전했다. 그러나 투표 결과에 대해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전망도 나온다. 핀시아 거버넌스 투표에서 국갱랩스가 찬성표를 던진다고 해도 찬성이 과반수를 넘지 못할 가능성이 여전하다. 라인 관계사와 국갱랩스의 voting power는 모두 합쳐 44%에 그친다. Casting vote를 쥐고 있는 건 voting power 30%의 버그울과 16%의 네오핀이다. 이 중 네오핀의 경우 현재로선 반대 의견을 내놓을 가능성이 크다. 네오핀은 상서 개인 홀더에게 투표를 위임하고 있는데 자체 투표에서 반대 의견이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26일 오전부터 진행된 네오핀 이용자 투표는 이날 오후 12시 47분 기준 찬성 28.63%, 반대 51.18%로 반대가 찬성을 2배 가까이 압도하고 있다.